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신앙고백과 성령님, 신앙고백과 성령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신앙고백이 무슨 뜻일까요? 계속 신앙고백, 신앙고백 했는데 신앙의 고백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은 뭐예요? 과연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가? 어떤 성령님을 믿는가? 어떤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를 믿는가? 그것을 규정을 했습니다. 사도들이 모여 규정하고 그것을 공포하면서 사도들이 정한 신경, 믿음의 경전, 그래서 사도신경, Apostle Creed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당신은 예수를 뭐라고 고백합니까? 라고 우리 입술에서 예수를 증거하는 그 신앙을 어떻게 스스로 고백하느냐, 그걸 줄여서 신앙 고백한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 시작할 때 항상 예배 가운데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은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린 그의 자녀입니다 라고 하는 정확한 위치를 선정하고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나왔는지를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다시 무장하고 자세를 여미는 그 모습이 신앙을 고백하고 서는 것이죠. 신앙 고백이 왜 중요하냐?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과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지 않는 이 신앙 고백이 없는 형태와 모양만 가지고 있는 이단이 있고 잘못된 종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출발하는 것이 바로 크리스찬이거든요. 신앙 고백은 그러므로 아주 중요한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두말할 것도 없이 이 신앙 고백은 누가 하게 하는 것인가? 학교에서 배워서 하는 것인가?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인가? 아니면 써준 것을 가지고 그냥 내가 입술로 암송을 하는 것인가? 아니죠. 신앙 고백의 주체는 철저하게 성령님이고 하나님이고 삼위일체 하나님인 거죠. 우린 첫 번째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신앙 고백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신다라는 걸 발견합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저 유명한 단어가 나오죠. 유명한 말씀이 나오고 유명한 질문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한번 따라 하실까요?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실 신앙의 가장 중요한 건 예수를 누구라고 믿느냐는 것이죠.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이 예수가 누구인가, 또 내가 누구인가죠. 예수가 누구이고 내가 누구인가를 알면 삶의 정확한 위치 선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쯤 돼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질문합니다. 그랬더니 14절에 보니까 이르되 더러는 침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이유가 뭐냐? 이 사람들의 의식 속에 이 3차원과 4차원이라는 인식이 없어요. 제가 3차원, 4차원 이야기를 늘 해야 되고 간혹 할 수도 있지만 이 신앙 고백에 있어서만큼은 또다시 3차원과 4차원의 신앙이 어떻게 달라지냐가 구분되거든요. 왜 사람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를 못할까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은 자, 메시아, 구원자, 4차원적인 존재거든요. 그런데 예수를 눈앞에 두고 목수의 아들을 눈앞에 두고 그리스도라고 고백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3차원에서 가장 할 수 있는 단어는 뭐예요? 선지자. 저 사람은 선지자인가 봐, 랍비인가 봐, 교사인가 봐, 가르치는 자인가 봐. 그렇게 반대니까 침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를, 이 사람들은 다 3차원적인 땅에서 나서 땅에서 자랐고 하늘의 교육을 받았지만 말씀을 받았지만 땅에 묻을 사람들이거든요. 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아무런 반응을 안 하죠. 예수님께서 원하는 대답은 이 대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한번 따라 하실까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은 매일 매순간 크리스천들 향하여 묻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묻는 겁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뭐라고 믿으십니까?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그거야 뭐 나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아, 너 예수님이 구주시죠? 정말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신다고 하면 지금 그 안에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 있습니까? 신앙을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 정말 예수님은 나의 구주입니다 라고 내놓을 만한 삶의 위치가 있습니까? 삶의 신앙 고백이 있어야 진짜 신앙의 고백인 거거든요. 그래서 묻는 겁니다. 어제도 예수를 구주로 신앙 고백을 했다고 하지만 오늘도 예수가 구주냐? 예수가 정말 오늘도 구주냐? 오전에는 예수가 구주였는데 오후에 혹시 예수가 구주가 아닌 삶의 모습은 없었느냐? 지금 당신에게 예수가 구주인가? 라고 묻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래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다른 제자들은 입도 뻥끗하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려되 주는, 주가 무슨 뜻입니까? My Lord, 나의 주인. 예수를 주라고 부르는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다. 이 의미를 가지고 주님, 주님은 누구라는 겁니까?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메시아, 기름 부은 자, 하나님께서 약속의 구원자로 오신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는 육신의 옷을 입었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이 4차원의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요 진리와 생명이 된다고 한 그런 의미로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하는 이게 신앙 고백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 고백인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 절에 예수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뭐가 있도다? 복이 있도다. 한번 따라하실까요? 신앙 고백만 잘해도 복을 받습니다. 아니, 뒤집어 말해도 신앙 고백을 해야 복이 있는 겁니다. 마치 신앙 고백은 스위치를 여는 것과 같아요. 수돗물에 스위치를 열어야 물이 쏟아지는 것처럼 신앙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나님 엎드렸을 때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이 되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한 이는 교사도 아니고 선생님도 아니고 동네 형도 아니고 부모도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니다. 혈육이 아니요. 3차원에서는 누구도 알 수 없는 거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무슨 뜻입니까? 이건 4차원적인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열어주셔야만 알 수 있는 거란. 신앙 고백은 사람의 머리로 할 수 있지 않습니다. 배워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감동이 되고 믿어져야 비로소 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물을까요? 예수를 구주로 믿느냐? 예수를 구주로 믿느냐? 이건 성령의 감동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아까도 말했지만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고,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고 지금 이 순간에 내 머리로, 내 생각으로, 그리고 지금 내 삶으로, 지금 이 시간에 나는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나는 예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요, 그리고 동역자요, 일꾼이요, 종입니다. 내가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고 해서 예수님이 너는 내 백성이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예수님 볼 때 네가 나를 정말 믿는구나, 예수님이 인정을 해 주셔야죠. 크리스찬의 착각은 뭐냐면 난 예수를 믿습니다. 그래서 난 구원받았습니다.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자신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삶을 살지 않잖아요.
삶을 살지 않으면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감히 어디다 대고 예수를 구주라고 말합니까? 예수를 믿는다면 예수님 보시기에 네가 나를 정말 믿는구나, 주인으로 삼는구나, 예수님의 인정을 하셔야 예수를 믿는 겁니다. 교회를 다녀야 교인이 아니란 말입니다. 등록을 했으니까 교인일 수 있겠지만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은 나는 믿습니다고 말하지만 내가 믿는 것을 주님이 볼 때 네가 믿는구나 하고 주인이 믿어, 주님이 인정을 해야 믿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현대 크리스찬들의 착각은 뭐냐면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지만 정말 주인이 주인인가? 그리스도를 믿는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가? 그렇다면 그렇게 사는가? 그렇게 선택을 하는가? 그렇게 삶 속에서 자신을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자녀, 나의 주인이 주님인 것처럼 그의 종의 삶을 사는가? 그렇지 않으면서 뭘 주님을 믿는다고 감히 나 예수 믿는다고 하고 다니냔 말입니다. 그건 신앙의 반쪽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는 나를 믿는 사람이라고 그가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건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고 신앙 고백 한번 했다고 해서 평생 신앙 고백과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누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인정합니까? 내가 예수 믿는다고 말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저 사람은 나를 믿는 사람이라고 인정을 해야 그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내가 주인 돼서 내가 스스로 크리스찬이라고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도장을 찍어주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도장을 찍어야 진짜 크리스찬인 겁니다. 이쯤 되면 정신이 바짝 나지 않습니까? 내가 도대체 어떻게 살아온 거지? 내가 이때까지 뭘 믿고 살아온 거지? 내가 이때까지 무슨 착각으로 내가 감히 크리스찬이라고 말하고 살아온 거지? 내가 감히 내가 무슨 성도라고 말하고 살아온 거지? 주인에 대해서 신경이나 썼습니까? 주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이나 썼습니까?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부분에서 관심이 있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정말 예민함이 있으십니까? 그 부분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그 부분이 신경 쓰이십니까? 내가 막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서 성령님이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마음의 갈등이나 고민이나 뭔가 부딪힘 같은 거 없으십니까?
이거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는데? 내 안에 성령님이 막 고민하고 갈등하며 근심하며 한탄하는 그 성령의 안타까움이 혹시 느껴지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지만 그도 왜 그런 고백을 하는지 자신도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그 고백을 알게 하시는 이는 혈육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는. 베드로가 신앙이 좋아서 머리가 똑똑해서 아는 게 많아서 베드로가 베드로를 높이려고 베드로에게 신앙 고백을 하게 아닌 게 아닙니다. 이건 이 말씀이 기록됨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 시대 우리에게도 신앙 고백은 이게 정상이야. 이렇게 삶을 살아야 돼. 이렇게 삶의 질서가 있어야 돼. 삶의 우선순위가 있어야 돼. 그래야 네가 신앙 고백으로 복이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계속 이어집니다. 그 다음 절을 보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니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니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신앙 고백 하나로 베드로가 천국의 열쇠를 받고 천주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초대 교황이 되고 이 신앙 고백 하나로 그렇게 된 것 같습니까? 아니잖아요. 두 번째로 안타깝지만 그 안에 신앙 고백을 삶을 살지 못하면 언제든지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치는 존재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69절 이하를 바라보다 보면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을 합니다. 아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입술로 고백했잖아요. 그 신앙을 고백한 사람이 왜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칩니까? 뭐가 없는 거예요? 그 안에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지 않으면 입술의 신앙 고백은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아까 물었습니다. 어저께까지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살아도 오늘 아침에 그 신앙 고백하고 전혀 다른 삶을 살았다고 하면 그 신앙 고백은 아무 가치 없는 허환 아닙니까? 베드로가 그랬단 말입니다. 도대체 그런 신앙 고백의 복을 받았던 베드로가 왜 이렇게 무너지느냐고요. 베드로를 조롱하고 손가락질할 것 같으면 아닙니다. 신앙 고백적인 삶이 없으면 베드로나 우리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요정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첫 번째 부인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고 말했던 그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른다.
당신이 예수의 제자가 아니냐고 물었을 때 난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모르겠다고 예수의 존재를 부인을 합니다. 신앙의 고백이 입술에 있었지만 신앙 고백적인 삶이, 그 삶이 없으면 난 몰라. 첫 번째 부인입니다. 두 번째, 또 그냥 넘어가 보십시오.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고 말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난 그 사람 절대 몰라. 몰라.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가 없는 삶을 사는 겁니다. 예수가 누구야? 난 몰라. 또 넘어갑니다. 조금 곁에 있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이번에는 처음엔 부인하고 두 번째는 맹세하고 세 번째는 저주하고 맹세하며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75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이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심이 통곡하더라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 고백은 삶으로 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신앙 고백은 삶으로 하는 거다. 삶으로 하는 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여기까지 달려오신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입술로 머리로 신앙 고백은 수천만 번도 우린 더 했잖아요. 우리가 드린 예배만 해도, 그 드린 사도신경만 해도 숫자를 상상도 안 됩니다. 그러나 그 신앙의 고백이 진짜가 되려고 하면 내 삶의 신앙 고백이어야 돼요. 지금 이 순간에 내 신앙이 어디다 내놓아도 떳떳하고 누가 봐도 그 사람은 크리스찬이지, 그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야, 그 사람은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이라고, 그 예수를 주인으로 삼는 사람이라고, 예수의 눈치를 보는 사람이라고, 예수의 눈밖에 날까봐 삶을 조심스럽게 살얼음 걷듯이 사는 사람이라고, 말 한마디 행동 한마디 한마디를 얼마나 조심스럽게 사는 삶인지를 모른다고. 그게 크리스찬이에요. 그게 크리스찬이라고요. 그렇게 안 살면 죄송하지만 다 꽝이에요. 다 꽝. 제가 그런 얘기 한번 한 적이 있었죠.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 대성전에서 그때 어떤 행사가 있었어요. 조 목사님 앞에 계셨고 담임 목사님들이 각 독립교회 담임 목사들이 그 조 목사님 뒤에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행사에 참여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어떤 일로 인하여서 제 영적인 상태가 처참하게 바닥을 치고 있었던, 너무 아프고 힘들고 막 그랬던 시기가 있었어요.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하죠. 강단에 저 목사님 서서 말씀하시고 제작계 담임 목사 뒤에 다 잘 서 있었고 여의도 교회 대성당 꽉 찼습니다. 얼마나 화려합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입니까? 그러나 내 심령이 피투성이가 되니까 그때 내가 얼마나 영혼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아니면 화려한 성전 앞에서 절대로 착각하지 말아라. 아무리 화려한 예배 시간에 앉아있다고 할지라도 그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규정해 주지 않아요. 내가 수십 년을 평생을 신앙생활 했다고 해서 그게 내 신앙이 옳다 좋다고 규정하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내가 하나님과 온전한 삶의 모습이 있지 않으면 죄송하지만 나머지는 전부 다 화려한 장식으로 끝나요. 화려한 어떤 건물에 속으면 안 됩니다. 화려한 장식에 속으면 안 됩니다. 화려한 성가대가 무슨 뭐 악기가 오케스트라가 있고 유명한 사람들이 나와서 화려하게 순서를 담당해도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 일대일로 하나님 앞에 진실돼야 돼요. 온전한 관계가 아니면 나머지는 다 신앙은 절대 묻어가지 않아요. 하나님과 일대일이에요. 천하의 베드로가 꼬꾸라지는 것을 보십시오. 천하의 베드로가 꼬꾸라짐. 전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에게 절대 이런 비참하고 보던 그때 제가 땅을 치며 울었거든요. 아, 신앙은 하나님과 일대일이 아니면 나머지 화려한 것들은 다 그냥 장식이야. 매 순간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그게 신앙 고백이에요. 입에서 사도신경을 줄줄줄줄 한 단도 안 틀리고 줄줄줄 외워야 그게 사도신경이 아니에요. 사도신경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제가 왜 이 얘기를 이렇게 하느냐면, 혹시라도 예배에 참석한 단 한 사람이라도, 여의도 순복음안산교회에 등록을 했던 그 어떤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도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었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착각하고 착시현상에 의해서 스스로 신앙생활을 내가 잘하고 나는 신앙 고백을 잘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라도 뜨뜻미지근할까 봐 그 뜨거운 열정과 열망을 잃어버리고 화려한 과거의 추억으로 생각을 하고 적당히 묻어가는 신앙생활 속에서 만족하고 있을까 봐 제가 가슴을 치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한 영혼이라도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나 옛날에 화려하게 신앙 고백해서 예수님 앞에 칭찬받았던 사람이야 베드로처럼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 하나님의 성령을 정확하게 모시지 못하니까 하루아침에 무너져야 돼요. 비참하게 천하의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조롱을 당하고 성벽 바깥에 나가서 닭소리에 놀라서 통곡하고 무너진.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영권으로 붙잡았을 때 비로소 높임을 받는 겁니다. 그게 가장 안전하고 평안하고 담대해지는 겁니다. 그 영적인 추락을 해버리면 천하의 비참한 존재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령을 떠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서 비참하게 추락해서 베드로처럼 성문 밖에서 닭소리에 놀라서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건 천하의 초라합니다. 죄는 크리스찬들을 아주 초라하게 만들어요. 어제까지 화려하게 뭐 귀신을 쫓아내고 무슨 어떤 역사를 했다고 할지라도 그 속에 죄가 슬쩍 묻어 지나가면, 비참하게 추락하면요, 초라한 마귀의 조롱거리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나서 새롭게 변화가 되어집니다. 속이 터져요. 왜냐하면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평생을 신앙생활을 해오고 이만큼 목회를 해오면서 제가 뻔한 설교할까 봐 그런 거죠. 뻔한 설교할까 봐. 우리 성도들도 늘 뻔하게 설교가 들릴까 봐, 예배가 뻔하게 들릴까 봐. 저는 지금 이 정도 목회를 해서도요, 전 옛날 설교집을 보지 않아요. 제 책상에 이만큼 노트가 있어도 제 설교 보지 않아요. 이 강단에 오르기 전에도 계속 묵상을 하면서 성령대망회를 하면서 이 설교는 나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늘 말씀을 받아서 묵상을 하고 서야 되는 자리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만났던 우리 여도 환자께서는 한 사람도 절대로 절대로 미적하지 끊으면 안 되고, 머무르면 안 되고, 혹시라도 착각하면 안 되고, 정말 하루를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낫고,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점점 신앙이 성장하고 발전해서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고백하는 능력은 성령 충만에서 나오더라는. 베드로가 성령 충만 받고 나서 신앙 고백이 또 달라집니다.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반하고 저주하고 도망을 쳤던 그 베드로를 새롭게 신앙 고백을 바꾼 건 뭔지 아십니까? 성령 충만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 이하를 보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새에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어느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 날마다 미문이란 성전의 문에 두는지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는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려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아신 것처럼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나서 미문의 앉은뱅이를 걷게 하셨다. 치유 사건으로 보이죠. 저도 치유 사건으로 바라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니까 신앙 고백의 사건으로 보이더라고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방을 쳐고 도망을 쳤던 베드로가 이 남에서 앉은뱅이했던 사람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어. 그런데 내 속에 있는, 내가 모시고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내 안에 뭐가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겁니다. 내게 금과 금은 없어. 그런데 내 안에 뭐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고백이 있는 거예요. 이걸 누가 알게 하셨습니까? 성령의 이 사도행전 전에 성령 충만을 받고 나니까 그 속에 모셔지게 된 것은 성령님을 모시는 거예요. 성령을 모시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가 그리스도이심을 뭐하게 되더라? 담대하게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성령 대망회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베드로의 고백을 기억하십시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의 고백에서 칭찬을 받던 베드로가 하루아침에 무너져서 피투성이로 쫓겨나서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성벽 끝에 두려워 떨던 그 베드로가 또다시 내 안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담대히 고백할 수 있게 된 이 능력은 사도행전 2장에 성령 세례 받고 나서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을지어다 하는 거죠. 베드로의 능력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기술도 아닙니다. 베드로를 사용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무엇을 통하여? 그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나를 통제하고 지배하고 다스려 충만하게 하여 주십시오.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산다, 성령을 모시고 산다, 이렇게 되면 과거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반하고 도망쳤던 베드로 같은 사람에게도 희망이 있는 겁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충만할 수 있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가 오순절 마가다락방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우리 성도들이 영적인 120문도와 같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머리 위에 성령의 불이 임하고 각 사람 위에 충만하게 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말하고 따라서 방언을 말하고 새 방언을 말하고 무리가 다 성령으로 충만하더라.
다시 시작하고 싶지 않습니까? 다시 충만하고 싶지 않습니까? 지나간 과거를, 그게 우리의 신앙의 보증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리고 내일 눈을 떠서 매 순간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성령을 모시고 사는 그 신앙 고백이 우리 안에 역사가 나타나게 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 앞에 가는 그날까지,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내 믿음이 그 말 한마디로 나의 삶을 누가 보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저 사람은 나를 믿는 사람이라고 주님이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 삶에 인정을 받고 그렇게 늘 동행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